설 맞아서 지금까지 밀린 짤강들 한번 쭉 오늘부터 올려볼 생각입니다. 자, 설 잘 보내시고, 자, 저는 바로 들어간다. 이 감미로운 목소리 더 듣고 싶지만 짜증나는 내 목소리 들어갑니다. <laughs> 자, 오늘은 거미집 모형이에요. 일단 거미집 모형은 농산물의 가격이 주기적으로 폭등과 폭락을 반복하더라. 요건 이해했어요. 근데 우리 시험은 항상 뭘 물어보는 거예요? 요걸 물어보죠. 거미집 모형을 구분해봐라. 그런데 자, 거미집 모형을 구분은 할 수 있더라는 거예요. 뭐 암기를 통해서. 그런데 평가사 시험에 한번 야, 수렴형이란 게 뭐냐 <laughs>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어. 그래서 제가 모의고사를 한번 내봤어요. 중개사 시험에. 그랬더니 세상에 수렴형을 알고 있는 사람이, 아니 구분은 하는데 수렴형이 뭔지를 대답해 주는 사람이 거의 없더라는 거예요, 이게. 자, 그러면 뭡니까? 수렴형은 농산물 가격의 폭등과 폭락이 점점 줄어들면서 하나의 가격으로 수렴하는 형태니까 폭등과 폭락이 사라지는 형태라고 할 수 있다, 이런 거예요. 그 순환은 계속해서 반복하는 형태. 그리고 발산형은 폭등과 폭락이 더 심해지는 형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수렴, 순환, 발산 요 세 가지를 구분하는데 유형이 세 가지가 있단 말이에요. 유형이. 그 가장 기본적인 유형이 뭡니까? 그러면 바로 이런 탄력성을 제시하는 경우예요. 탄력성. 탄력성. 그러면 이 탄력성을 왜 제시하느냐? 이걸 이해를 하셔야 돼. 자, 보셔. 에치켈은 농산물의 가격이 폭등과 폭락이 일어나고 있더라. 이걸 보고 뭘 직감했냐? 누군가가 잘못하고 있다는 거야. 근데 누가 잘못하고 있냐? 시장의 가격을 만드는 사람은 소비자 아니면 공급자잖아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가 잘못된 행동을 하고 있다는 거야. 근데 에치켈은 누구의 잘못이라고 결론을 냈느냐? 농부죠, 농부. 즉 공급자. 공급자가 뭔가 공급의 장기성을 깜빡 잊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 탄력성을 제시하면 어떻게 해결하느냐? 자, 에치켈은 기본적으로 공급자가 비합리적이라고 못을 탁 박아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누구라도 소비자라도 똑똑하게 행동을 하면 공급자의 비합리성을 해결을 한다, 이런 말이게. 그래서 소비자가 공급자보다도 똑똑하다면 아하, 소비자가 폭등과 폭락을 해결할 수 있을 것이다. 이게 요 탄력성을 제시한 경우의 해결 방법이에요. 자, 그러면 일단 전제 조건으로 출제자가 탄력성을 제기하면 항상 소비자의 행동이 중요하고 소비자의 탄력성을 똑똑도라고 이해한단 말이야. 그래서 탄력적이면 똑똑, 비탄력이면 안 똑똑. 자, 그럼 바로 해결해 보자고요. 자, 이렇게 출제자가 줬어요. 탄력성, 수요의 탄력성, 공급의 탄력성. 그러면 일단 공급의 탄력성은 의미가 없다. 왜? 에치켈은 공급자가 비합리적이라고 못을 박았기 때문에. 그래서 소비자인 수요의 탄력성이 중요한 거예요. 수요의 탄력성. 그래서 수요의 탄력성이 1.4입니다. 그러면 딱 동그라미 치고 탄력성이야? 똑똑도네. 그리고 소비자가 공급자보다도 더 똑똑한지만 확인해봐. 지금 소비자의 IQ 1.4, 공급자 0.9. 오, 소비자가 낫네. 그러니까 소비자가 언젠가는 이걸 폭등과 폭락을 해결한단 말이에요. 이걸 수렴형이라고 한다, 이런 말이에요. 자, 2번은 수요의 탄력성을 봤더니 0.9야. 소비자의 똑똑도 0.9. 공급자랑 비교했더니 똑같네. 그러니까 이 경우는 폭등과 폭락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거예요. 똑같은 놈이란 뜻이죠. 자, 그리고 3번은 소비자의 똑똑도가 0.6. 그리고 공급자랑 비교해 봤더니 세상에 공급자보다도 더 안 똑똑해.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시장은 난장판이 벌어지는 거죠. 소비자까지도 안 똑똑하니까. 그래서 더 심하게 폭등과 폭락이 나타납니다. 이게 발산형이에요. 발산형. 자, 그럼 이제 응용이 나와. 응용이. 뭘 주는 것이냐? 기울기 값을 제시한단 말이에요. 기울기 값. 이 기울기 값이라는 게 이제 이론적으로 제가 설명 다 제껴놓고 이런 거야. 탄력성과 우리 곡선의 기울기는 관계가 있어요. 보다 탄력적일수록 수요나 공급 곡선의 기울기는 완만해지잖아요. 그래서 그 기울기를 보고 소비자가 똑똑한지를 찾으라는 거야. 결국 왜? 소비자가 똑똑하면 수렴이니까 기울기를 보고 누가 더 소비자가 똑똑한지를 찾으라는 거야. 그런데 이걸 이론적으로 찾으면 복잡해. 그래서 어떻게 해결합니까? 사람은 세상 사람들은 공평하다. 뭔가 똑똑하면 뭘 안 주고? 키를 안 주고, 똑똑하지 않으면 대신 키를 줬다. 그래서 기울기 값을 제시하면 이걸 키라고 번역하라 그랬죠. 키. 그리고 소비자가 똑똑하다 그러면 세상은 공평해. 키는 작은 걸 줬어. 이게 해결 방법이란 말이에요. 해결. 그래서 빠르게 해결하는 방법이, 자, 기울기 값을 제시하면 기울기 값을 키값이라고 딱 해결하고, 자, 키가 작아요. 그러면 땅에 붙는다고 하잖아요. 이게 땅으로 수렴 이렇게 암기하고, 키가 크면 땅에서 솟아나는 듯 보이니까 발산 이렇게 암기를 하죠. 암기를 하자겠어요. 그럼 자, 봐요. 이렇게 기울기 값을 줘요. 그러면 일단 공급 곡선의 기울기 값은 일단 중요치 않아. 똑같아. 소비자의 행동이 중요하니까 소비자의 기울기 값을 분석하는 거예요. 그러면 소비자의 기울기가 나오면 키값이야. 자, 소비자의 키가 얼마니? 마이너스 1.5. 그러면 안 된다겠죠? 소비자의 키값은 그렇죠. 아무리 적어도 마이너스 값이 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항상 부호를 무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험에는 항상 곡선 기울기의 절대값이라고 준다고. 부호를 무시하라고. 자, 그러니까 마이너스 무시하고 소비자의 키 1.5m. 공급자의 키보다 작구만. 작아. 그러니까 땅으로 수렴 이렇게 찾는다겠어요. 그리고 소비자의 기울기 값이, 그러니까 소비자의 키 2m. 공급자랑 똑같네. 그러니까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왔다 갔다 순환. 소비자의 키 3.5m. 겁나게 크죠? 소비자의 키가 공급자 키보다도 훨 크니까 땅에서 발산 이렇게 해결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울기 값을 주면 소비자가 똑똑하다 그러면 반대로 키는 작다. 이런 패턴인 것이죠. 자, 이번에는 함수를 이렇게 제시해요. 함수를 제시해요. 그러면 함수를 제시하면 이걸 가지고 어떻게 찾으라는 거냐? 그러면 요 함수를 보고 우리 보고 기울기 값을 찾으라는 거예요. 기울기 값을. 그러면 뭐랑 똑같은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 기울기 값을 제시한 경우랑 똑같은 현상이, 똑같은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함수를 주면 함수에서 기울기 값을 어떻게 찾느냐 숙달시켜야 돼. 그럼 이게 기울기 값 찾는 방법이에요. 항상 수량 앞에 있는 수치를 봐요. 여기는 수량 앞에 있는 수치가 뭐예요? 1, 1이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반드시 P로 시작하는지를 봐야 돼. P로 시작했을 때 수량 앞에 수치가 기울기 값이거든요. 그러니까 수량 앞에 있는 수치를 읽는다. 1. 그리고 P로 시작하는지를 본다. P. 그러면 결국 어떤 일이 벌어져요? 기울기 값은 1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1. 그러면 공급함수도 해보죠. 수량 앞에 있는 수치를 읽는다. 1. P로 시작하는지를 본다. P. 그러면 결국 기울기 값이 얼마가 되는 거예요? 얘도 1이 되는 거죠. 1. 그러면 소비자의 키 1m. 아, 둘이 똑같네. 순환 이렇게 찾는 거예요. 아, 자, 그럼 해보자고요.
5개나 있어. 강의 노트에. 강의 노트에. 이 페이지는 제가 안 적어드렸네. 자, 보셔. 수량 앞에 있는 수치를 읽는다. 1.5. 그리고 P로 시작하는지를 본다. P. 그러니까 결국 얘는 기울기값이 얼마라고 해주셔야 돼. 얘는 기울기가 얼마? 1.5예요. 1.5. 1.5. 자, 그 다음에 공급자 보죠. 수량 앞에 있는 수치를 읽는다. 2. 2. P로 시작하는지를 본다. P. 그러니까 2가 그대로 기울기값이 되는 거야. 2가. 그러니까 여기가 기울기값 2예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됐죠. 소비자의 키가 1.5m. 1.5m. 공급자보다도 적죠? 그러니까 땅으로 수렴. 이렇게 해결하는 거야. 자, 2번도 한번 볼까요? 2번. 2번. 수량 앞에 있는 수치를 읽는다. 2. P로 시작하는지를 본다. P. 그러니까 기울기가 얼마? 2예요. 2. 2. 2. 이렇게 되는 거예요. 2. 자, 그리고 수량 앞에 있는 수치를 읽는다. 4. P로 시작하는지를 본다. 이제 이게 중요한 거야. P로 시작하는지를 봤더니 세상에 P가 아니야. P가 아니야. 그러면 어떻게 조치를 취해줘야 됩니까? 자, 항상 수량 앞에 있는 수치는 P로 시작할 때 기울기 값이 돼요. 그러니까 2P로 시작하면 P로 만들어줘야 돼요. 2P를 P로 만들어주려면 2P에다가 몇을 나눠요? 2를 나누면 되죠. 2로. 2로. 그러니까 요 수량 앞에 있는 수치도 2로 나눠줘요. 그러면 기울기값이 얼마니? 2 이렇게 우리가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소비자의 키 2m, 공급자랑 똑같네. 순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한번 더 해볼까요? 자, 요쪽으로 한번 더 해볼까요? 자, 수량 앞에 있는 수치를 읽는다. 1. 그런데 P로 시작하지 않고 2P네? 그러면 요 수량 앞에 있는 수치를 2로 나눠줘. 왜? 2P를 2로 나눠줘야 P가 되니까 Q도 이게 등가식이니까 2로 나눠주는 거예요. 그러면 기울기 값이 어떻게 됩니까? 0.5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요쪽 볼까요? 요쪽? 요쪽? 수요? 수량 앞에 있는 수치를 읽는다. 1. P로 시작한다. P. 그러니까 여기는 기울기 값이 뭐예요? 얼마예요? 1이 되는 거죠. 1, 1, 1. 그러면 소비자의 키 1m. 공급자보다도 크네. 그러니까 발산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우리 30일에 어떤 문제 한번 볼까요? 요 5번은 평가사 기출이고 요건 우리 기출이에요. 4번은 자, 뭐가 틀린지 잘 봐봐요.
지금까지 했던 요 1, 2, 3번하고 1, 2, 3번은 다 P로 시작해. 함수가. 그런데 얘들은 Q로 시작한단 말이야. Q로 시작하더라도 방법은 달라지지 않는다. 자, 수량 앞에 있는 수치를 읽는다. 1. P로 시작하는지를 본다. P. 예, 그러면 결국 기울기가 얼마예요? 기울기가 1이 된다. 이런 말이 1. 1. 1. 자, 그럼 이제 공급을 보자고요. 수량 앞에 있는 수치를 읽는다. 2. P로 시작하는지를 본다. P. 그러니까 수량 앞에 있는 수치가 기울기 값이 되는 거야. 기울기 값. 그러니까 결국 소비자의 키 1m. 작죠? 땅으로 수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요거 한번 보자고요. 수량 앞에 있는 수치를 읽는다. 1. 자, P로 시작하는지를 본다. P. 2분의 1P야. 2분의 1P. 요게 문제였단 말이야, 이게. 자, 2P로 시작하면 P로 만들어줘야 되니까 2로 나눠주는 거야. 근데 얘는 2분의 1P로 돼 있잖아요. 그럼 얘는 P로 만들어주려면 요 수량 앞에 있는 수치에다가 곱하기 2를 해줘야 돼요. 곱하기 2. 그래야 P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수량 앞에 있는 수치를 읽는다. 1. 2분의 1P니까 곱하기 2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죠? 기울기값 2가 되는 거죠. 기울기값 2. 자, 여기도 볼까요? 수량 앞에 있는 수치를 읽는다. 2. 2분의 1p니까 P로 만들어주려면 곱하기 2를 해야죠. 그러니까 여기다도 곱하기 2를 해주면 얘는 기울기값이 얼마니? 4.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소비자의 키가 작다. 땅으로 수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까지 나온 어떤 패턴들 한번 싹 한번 분석해 봤습니다. 자, 그러면 자, 우리 이 거미집 모형은 특히 함수와 관련해서 기울기 값을 찾는 연습을 반드시 해주셔야 됩니다. 어렵지 않잖아요. 반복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